게임보다 재밌는 랭킹 리뷰 프리월드입니다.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는 2022년 추운 날씨 속에 실내에서 스마트폰을 손에 들고 모바일 게임 뭐 할까 생각하고 계셨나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1월 무료 모바일 게임 인기 순위 top 10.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채널 고정 바로 시작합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주사위들의 전쟁 랜덤 다이스 워즈는 각기 다른 특성의 주사위로 덱을 구성하고 상대 타워를 파괴하는 모바일 전략 게임입니다. 주사위를 랜덤으로 소환하고 눈이 같은 종류의 주사위를 합쳐 더 강력한 주사위를 소환할 수 있는데요. 가장 많이 소환된 주사위 파워를 강화하고 파란색 게이지가 가득 차면 보드판에 소환된 주사위에 따라 미니언으로 상대방 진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타워의 체력이 3분의 1 이하로 떨어지면 강력한 능력을 지닌 수호자가 생성되어 역전의 기회를 만들 수 있으며 상대방 타워를 먼저 파괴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네요. 게임에서 획득한 포인트와 재화로 주사위 카드를 수집 및 업그레이드하고 30개 이상의 특별한 능력을 가진 주사위와 강력한 수호자를 수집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게임 모드는 실시간 대전 모드인 1대1 배틀 및 다른 플레이어와 협동하는 2대2 팀 배틀과 같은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으며 친구와도 함께 플레이할 수 있네요. 보상형 광고 및 과금 요소가 있지만 친구와 함께 즐기는 실시간 PVP를 찾고 계셨던 분들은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악의 무리에 대항하는 열혈 슈퍼로봇 게임 지구용사 그란젠카는 용사물의 진수를 느낄 수 있는 픽셀 그래픽 방치형 RPG입니다. 스토리는 거대한 폭발로 폐허가 된 도시에 악의 생명체가 나타나기 시작했고 플레이어는 용사가 되어 게임이 시작되는데요. 적들을 모아 스킬로 한방에 날려버리는 몰이사냥이 가능한 수동전투와 자동전투를 지원하고 있으며 수십 가지가 넘는 무기와 검치, 스킬 뽑기와 능력치 업그레이드 및 기체를 잠금 해제하고 육성해 랭커를 목표로 진행하게 됩니다. 스테이지 모드 및 재료를 획득 가능한 게이트와 같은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지만 이름만 다를 뿐 적들의 배치와 전투 방식이 비슷한 점은 아쉽게 느껴지네요. 뽑기를 위한 보상형 광고 및 과금 요소가 있지만 오프라인 보상 및 미션을 통해 무과금으로 즐길 수 있으며 로봇 무기와 스킬로 타격감을 느낄 수 있는 방치형 RPG를 찾으시는 분들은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우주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역대급 전투 RS 크로니클은 우주를 지배하려는 어둠에 대항하며 펼쳐지는 여정을 다루고 있는 모바일 MMORPG입니다. 플레이어는 마법을 주력으로 하는 아르카니아, 스피어를 사용하는 드래곤 나이트, 화려한 스킬로 적을 섬멸하는 팬텀 어쌔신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익숙한 육성법과 쉬운 조작 및 자동 전투로 누구나 부담없이 플레이할 수 있고 세트 효과를 보유한 장비를 획득하거나 나만의 장비 세트를 만들어 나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스테이지를 진행하는 전투 모드 이외에도 파티를 맺어 보스에 도전하고 보상을 획득하는 모험과 결투, 1대1 대전, 길드전과 같은 대전 콘텐츠는 물론 퍼즐과 퀴즈를 포함한 캐주얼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네요. 그렇지만 정신없는 UI 및 바닥에 떠있거나 어색하게 미끄러지듯 움직이는 그래픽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패키지 및 다이아를 구매하기 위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화려한 스킬 모션 및 특수 효과를 특징으로 하는 액션 MMORPG를 찾고 계셨던 분들은 플레이해보셔도 좋겠네요. 노력형 영웅의 성장 스토리, 검은 왕관 매기왕의 분노는 귀여운 도트 그래픽 방치형 RPG입니다. 매기왕에게 납치된 공주를 구출하기 위해 선발대로 참여한 용사의 성장 스토리를 다루고 있는데요. 전투에서 획득한 재화로 용사 수련을 통해 레벨을 올리고 임무를 달성하고 획득한 다이아로 스킬, 장비, 스킨을 수집하고 육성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스테이지 모드를 포함한 재화를 획득할 수 있는 마족지령, 광산 및 미니게임으로 유물 뽑기에 필요한 코어를 얻는 대장간, 길드원과 파티를 맺어 진행되는 영광의 탑과 요일 던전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용사의 장비 레벨이 하나씩 올라 오랫동안 클릭하고 있어야 되는 불편한 시스템과 특별한 움직임 없는 보스 캐릭터로 인해 몰입감이 떨어지는 부분은 개선이 필요해 보이네요. 보상용 광고 및 과금 요소가 있지만 도트 그래픽 방치형 RPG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동화 속 캐릭터들과 함께하는 모험, 갈락티코는 동심을 자극하는 캐릭터들과 함께 펼쳐지는 모험과 협공을 특징으로 하는 모바일 MMORPG입니다. 매력 넘치는 전세계 동화 캐릭터를 동료로 영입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교감하며 성장해 나가게 되는데요. 5개의 클래스 중 하나를 선택해 게임이 시작되며 방향키와 공격, 스킬 버튼을 사용해 전투를 진행하고 각기 다른 특성을 갖고 있는 동료 캐릭터들과 함께 호쾌한 전투와 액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밋빛 무도회에 참여해 춤을 추거나 자신만의 궁전을 꾸미고 필요한 물자를 생산할 수 있으며 메인 스토리를 포함한 파티 및 협공을 통해 적을 물리치는 녹색의 숲, 다른 플레이어와 대전 모드인 경기장과 같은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네요. 우리에게 익숙한 동화 속 이야기와 한국어 더빙으로 몰입감을 더했지만 양산형 게임과 비슷한 진행 방식과 정신없는 UI는 아쉽게 느껴집니다. 보석 구매 및 동료 소환을 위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동화 속 캐릭터들을 수집하고 함께 전투를 할 수 있는 수집형 RPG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은 플레이해보셔도 좋겠네요. 감동적인 피아노 선율의 리듬게임 디모2는 리듬게임으로 유명한 레이아크에서 제작한 디모의 후속작으로 감동적인 스토리와 어드벤처 요소가 결합된 모바일 리듬 게임입니다. 전작과 다른 독립적인 스토리로 맞으면 꽃이 돼버리는 비가 끊임없이 내리는 세상에서 디모와 함께 비를 그치게 하는 방법을 찾아 떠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이번 작품에서는 플레이어가 직접 캐릭터를 움직여 맵을 돌아다니면서 다양한 NPC와 상호작용을 통해 퍼즐을 풀고 악보나 업적을 수집하는 탐험 기능을 강화하였습니다. 전작과 유사한 방식으로 정해진 트랙이 없이 낙하양 노트를 터치 및 노란빛의 노트를 슬라이드하고 새롭게 추가된 홀드 노트를 길게 터치하며 연주를 할 수 있네요. 연주를 통해 새로운 맵을 해금하고 허공의 비를 막기 위해 세계의 수수께끼를 풀어나가는 스토리 모드와 각지에서 티켓을 획득하고 각종 이벤트에 참여하는 피아노 배틀과 같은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수려한 아트와 배경, 캐릭터 디자인과 일본어로 더빙된 애니메이션 컷신 연출 등 한편의 영화를 보는 듯한 스토리 전개로 몰입하며 플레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여러 곡이 포함된 팩을 구매하기 전까진 난이도를 올려가며 같은 곡으로 반복 플레이해야 하는 점은 아쉽게 느껴지네요. 패키지를 포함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연주와 미션을 통해 재화와 악보를 획득 가능해 무과금으로 즐길 수 있으며 몽환적인 느낌의 아름다운 피아노 선율과 감동적인 스토리가 있는 명작 리듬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전세계 유저들과 함께하는 실시간 전략전투 아키에스 배틀룬스는 자원을 모아 기지를 운영하고 유닛을 소환해 대전을 즐기는 실시간 전략 게임입니다. 스타크래프트 및 워크래프트 시리즈와 유사한 RTS 장르의 게임으로 기지에서 고블린들이 자원을 채취하고 소환소를 건설해 병력을 생산할 수 있는데요. 병력 선택 버튼을 눌러 생산된 유닛을 선택하고 목표 지점으로 유닛을 이동하거나 공격할 수 있으며 고유 스킬을 가진 유닛을 사용해 위기의 순간 강력 공격으로 전세를 역전시켜 적의 기지를 모두 파괴하면 승리하게 됩니다. 단점으로 드래그를 통해 부대 지정이 없어 하나씩 선택하거나 전체 선택을 통해 부대 지정이 가능한 부분은 불편하게 느껴지네요. 배틀에서는 1대1에서부터 3대3까지 랭킹전을 즐길 수 있고 원하는 카드를 골라 전투를 진행하는 투기장과 길드전, 연습전과 같은 모드를 제공하고 있으며 친구와 친선전을 하거나 팀으로 함께 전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보상용 광고 및 유닛을 뽑기 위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친구와 함께 실시간 대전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플레이해보셔도 좋겠네요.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2배속 RPG 창공 아레나는 차별화된 2배속 시스템으로 모험과 던전, 성장과 소환을 지겨울 틈 없이 동시에 진행되는 수집형 RPG입니다. 혼돈의 세계를 구하기 위해 활약하는 주인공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며 5종족과 4개의 직업으로 나뉘어진 40종 이상의 캐릭터 중 5명의 캐릭터를 전, 중, 후열에 편성하면 자동으로 전투가 진행되네요. 또한 같은 속성을 배치해 버프 효과와 종족별 고유 특성 및 필살기를 조합한 덱 구성으로 전략적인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게임 모드는 스테이지 모드인 모험과 탑을 오르며 보상을 획득하는 악마의 탑, 재화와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마녀의 숲, 다른 플레이어와 대전을 하고 명성을 획득하는 창공대전과 같은 다양한 전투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빠른 성장 시스템으로 지루함 없이 모든 콘텐츠를 플레이할 수 있다는 특징과 2D 라이브 일러스트 및 성우 더빙으로 몰입감을 더했지만 단조로운 전투로 인해 쉽게 지루해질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종족 캐릭터를 수집해 빠르게 성장하는 수집형 RPG를 찾으셨던 분들은 플레이해보셔도 좋겠네요. 깨는 맛이 있는 RPG 솔라 리바이벌은 북유럽 신화 영웅을 모티브로 매력적인 영웅을 수집할 수 있는 망치형 RPG입니다. 스토리는 위험에 빠진 대륙을 구원할 구원자가 되어 마족에 맞서 세계수를 되살리기 위한 여정을 떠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전후열의 5명의 캐릭터를 배치하면 전투가 진행되며 플레이어 캐릭터에 강력한 스킬을 사용하고 영웅별 고유한 스킬과 진영 버프, 상성 효과와 같은 요소들을 고려한 전략적인 플레이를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개의 진영에 70명 이상의 영웅들을 수집하고 레벨업 및 장비 장착 등을 통해 육성해 나갈 수 있으며 하우스와 요리, 데이트와 같은 이색 활동까지 즐길 수 있겠네요. 게임 모드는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는 모험과 탑을 오르며 보상을 획득하는 성역의 길, 라운드마다 한 칸씩 전진해 보스를 제거하고 보물 상자를 획득하는 성역의 전투 체스 및 대전 모드인 경기장과 같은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이아 및 패키지를 구매하기 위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오프라인 보상으로 무과금으로 즐길 수 있으며 2D 라이브 일러스트와 한국어 및 일본어 더빙으로 몰입감을 더한 RPG를 찾고 계셨던 분들은 플레이해보셔도 좋겠네요. 성장의 재미를 핵심으로 한 액션 RPG 언디셈버는 다양한 이야기와 미지의 영역을 탐험하면서 스킬 조합을 통한 성장에 초점을 맞춘 액션 RPG입니다. 성별과 얼굴, 헤어 타입, 색상을 조합해 캐릭터를 만들고 퀘스트를 따라 진행할 수 있게 가이드를 제공하고 있어 쉽게 적응해 나갈 수 있네요. 레벨이 오르면 능력치와 특성 포인트를 자유롭게 분배하고 클래스 제한 없이 적합한 전투 스타일을 찾아 캐릭터를 성장시킬 수 있으며 무기 및 스킬룬 시스템을 통해 나만의 클래스를 만들고 새롭게 키울 필요 없이 초기화가 가능해 언제든지 다른 클래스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같은 스킬일지라도 어떤 룬을 조합하는지에 따라 각기 다른 효과를 보유하게 되며 제한 없이 수천 가지의 조합을 만들 수 있어 개성 있는 플레이 스타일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것을 특징으로 하고 있네요. 게임 모드는 스토리를 따라 진행하는 싱글 플레이와 심연의 돌을 중심으로 몰려오는 괴물을 막는 결계의 첨탑, 거대 보스를 공략하는 레이드, 8명이 경쟁하는 PVP인 영광의 성전을 포함한 다양한 멀티플레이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오직 수동 전투로 몰이사냥이 주는 재미와 풀 보이스 더빙과 컷신으로 스토리의 몰입감을 더한 것은 장점이지만 출시 초기 불안정한 서버로 인한 느린 게임 진행은 개선이 필요해 보이네요. 과금 요소가 있지만 확률형 아이템이 없이 편의사항 정도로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으며 고퀄리티 그래픽에 hack and slash RPG를 즐기고 싶은 분들은 플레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1월 무료 모바일 게임들을 살펴봤는데요. 매월 새로운 인기 모바일 게임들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